자, 이제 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송곳. 송곳으로 이 면을 찌르고 밑으로 살짝 내리면은 끝이 나옵니다. 여기 끝. 끝 나오면은 잡고 송곳으로 사사사 찔러. 송곳으로 찌르면 나오죠. 쭉 나옵니다. 쭉 나오죠. 이런 식으로 살살. 먼지가 많이 나기 때문에 살살 해줍니다. 살살. 이런 식으로 눌려서 쭉 잡아당기면 잘 나와요. 녹 안 쓰면 쭉. 녹슨 부위는 살살. 예, 끊어지면은 빼내기 힘들기 때문에 살살하고, 녹 안 쓴 부위는 쭉 당겨요. 보세요. 가루 많이 날, 보세요. 가루 많이 날렸죠? 그러면 청소를 해야 돼요. 깨끗해졌죠? 다시 이제 아까 엮는 방식대로 똑같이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잡고 이렇게 화진 다음에 쏙 넣으면 됩니다. 들어갔습니다. 입구 들어갔으면 입구 잡고 쭉 당기면 올라갑니다. 뱀처럼 올라가죠. 쭉 끝까지. 예, 끝까지 올랐습니다. 그 다음에 칼, 칼로 커팅 끝. 자, 이쪽 편은 완성됐고 이쪽에 이쪽에 두 개를 뺐습니다. 이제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잡고 구부린 다음에 넣으시면 됩니다.
넣고 들어갔죠? 그럼 뱀처럼 쭉 올려. 쭉 올려. 계속 올립니다. 끝까지. 까지 올린 다음에 또 커팅. 딸려난 부분은 다시 올려주고 끝.